일 번 다음 근을 판별하라. 자, 우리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어떠한 근을 갖는지 판별을 하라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, 판별식 D를 이용할 건지부터 조사를 해야 돼. 확인을 해야 돼. 뭐를 확인하냐? 계수가 실수인지를 확인을 해야 돼. 계수가 실수인지. 계수가 실수일 때 판별식 D가 양수면 서로, 서로 다른 두 실근, 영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, 중근, 음수면 서로 다른 두 허근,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계수가 실수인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된다. 계수가 실수가 아니면 음, 판별식 D가 안 통해. 판별식 D가 양수라고 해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아닐 수도 있어. 내가 뭐 지난 시간에 그 얘도 들어줬잖아. 아이엑스의 제곱 그다음 플러스 삼 엑스, 아, 삼 아이엑스 플러스 이 아이는 i, i, i 약분이 돼가지고 실근 갔는데 판별식 D를 구해보면 음수가 나온다고. 실근 갔는데. 자, 이거 봐봐. 어, 일 실수고 A 플러스 이도 실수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도 실수야. 그러니까 판별식 D만 확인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. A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A 마이너스 B의 제곱. 정리하면 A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비의 제곱. 그래서 얘랑 얘랑 없어지고 A 제곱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지. 자, 사 비 제곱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지. 더하기 사가 돼 있으니까 A 제곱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 비의 제곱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는 양수기 때문에 얘가 양수가 되는 거야. 판별식 D가 양수이므로 이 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. 자, 이 번은 어, 이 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B하고 C는 같을 수가 없지. B하고 C는 같을 수가 없고 판별식 D를 사용을 해보자. 계수가 A, B, C 실수니까 실수, 실수, 실수잖아. 실계수니까 판별식 D가 부호가 무엇인지만 관찰하면 되지. 자, 짝수 판별식 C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B, 얘 부호 관찰만 하면 되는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씨 그 다음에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씨에이 마이너스 비씨가 되고 얘하고 얘하고 계산을 해주면 얘하고 얘하고 동량은 두 개밖에 없지.
A의 제곱 플러스 A 제곱 있고 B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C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렇게 곱셈 공식 변형식에서 이 식은 이렇게 변형이 되지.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겠지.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런데 얘는 B하고 C가 같을 수가 없으니까 얘는 영보다 커. 그러니까 얘가 양수가 되는 거야. 그러므로 이 이 차 방정식은 이 번 이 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된다. 됐지?